이게 세금 냈는지 안 냈는지 확인하는 방법인 거죠.
예.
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? 위택스 들어가서.
예, 위택스 들어가셔서 인증서 로그인 하셔야 되시고요.
예.
예, 그리고 지방세 그 납부 내역을 조회해 보시면 되세요.
아, 그럼 거기서 등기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? 냈는 취득세 관련해가지고.
취득세, 예, 관련해서, 예.
아, 그럼 거기서 낼 게 없으면 이제 끝난 거죠.
네네. 근데 저희가 처리해드렸기 때문에 없으실 거예요, 선생님.
알겠습니다. 예. 아, 그 우편이 와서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그냥
음. 그래서 아마 감면 받으셔서 안내문 가, 그게 날아간 걸 수도 있거든요, 선생님 자택으로.
그런가? 아무튼 해결 서류 세 개 내고 해결했는데 그런데도 뭔가 오니까 저 입장에서는 예, 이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 정확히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전화 드린 거거든요.
예. <clears throat> 음. 아, 네네. 안, 안내문이 그 가는 경우는 있긴 하더라고요, 선생님.
예.
감면 받으신 분들.
아, 일단 위택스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